오셨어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몸이 불편하신데 또 뭘 하시네. 야,
하나하나 다 이게 종이로 다 싸시는 거예요?
네.
이러다가 내려오다가 넘어지시면 어떻게 하시려고?
느리죠. 조심조심 하느라고.
그러시구나.
제 잘못도 있어요. 제가 농사 짓다 보니까 일 안 할 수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잘못된 것 같아요.
그 아버님 기여도가 몇 퍼센트인가 제가 진찰을 해봐야 아니까 제가 진찰하러 한번 진찰할게요.
예, 예.
아버님
마저 싸고 가야
그 기여도도 알아맞히시고 있으신 거죠?
뭐 그냥 해보는 이야기인데.
요게 작은 게 요게 이제 커지는 거 아니에요?
그렇죠, 커지지.
아, 조그만하네.
그렇죠.
이렇게 또 이파리가 있으면 요걸 싹 걷어 있어. 그리고 이걸 싹 집어넣어 이렇게.
싹 집어넣고.
요걸 아무려.
아무려.
그래가지고 이 핀을 얼른 갖다 이렇게 이렇게.
우와, 막 마술 같아요. 우와. 저도 한번 싸보세요.
요즘 배가 정말 웬만한 아이들 머리만 하죠.
이파리 다 빼고.
입을 넣으면 얼루가 생겨요. 얼루.
오늘은 가자마자 일을 하시네요.
네. 그러니까 봉지를 살짝 옆으로 제끼고. 우와.
우와.
어이구, 이거.
키가 안 맞지.
지금 원장님에게 필요한 건 뭘까요?
사다리.
사다리 타고 왔죠.
네, 올라가셔야죠.
어이 원장, 어이 원장님, 어이 원장.
아, 너무 높으니까 하지 마세요가 아니라 사다리를 바로 가져다 주시네요.
좀 웃지 마. 하기도 전에 웃으면 어떡해. 그렇게 싸가지고 그게 안 싸지냐.
그렇죠, 쉽지 않죠.
원장님 수술은 잘하시지? 이런 건 내가 더 잘해요. 다 각자 자기 분야가 있어.
가만히 있어봐.
아, 어제 떨어지겠다 저렇게. 배가 떨어지, 바람 불면 휙 떨어져. 잘못 싸놓은 거.
맞아, 그렇겠네요. 그런 게 기술이죠, 아무래도.
원장님이 아까 하실 때 여기가
다리가 쫄려, 쫄려. 예. 아니, 이게 사실 좀 불안해. 왜냐면 경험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왔다 갔다 되는데 처음 올라가니까.
허리 근육이고 뭐고 너무 힘들 것 같아요.
그러게.
그래, 저녁이면 아주 파김치가 돼. 힘들어서.
사다리의 도움을 받아서 본격적으로 배 포장 작업에 나섰는데요.
저 위치가 참 팔이 힘든 자리네요.
네.
네.
목도 아프고요.
와, 목이랑 어깨 엄청 아파요.
맞습니다.
원장님은 괜찮으세요?
그럴 것 같아요.
이 수현 씨 에너지를 좀 담아서 내가 더 열심히 해볼 테니까 그 여기 딱 맞는 노래 혹시 뭐 없어요?
또 배를 싸면서 부르는 노동요 딱 떨어지는 게 있죠.
배를
있어요, 그런 게?
Bésame, bésame mucho.
맞네요. 딱인데요?
배를 싸.
아, 진짜 이제.
Como si fuera esta noche la última vez.
와우.
Bésame,
잘해요. 잘해.
bésame mucho.
진짜 어울린다, 노래가.
고추장 볶고 다 볶고 무쳐. 맞잖아.
아, 되게.